좋은 아침입니다. 오늘 GT 말씀은 출애굽기 10장 21절에서 29절 말씀입니다. 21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하늘을 향하여 네 손을 내밀어 애굽 땅 위에 흑암이 있게 하라. 곧 더듬을 만한 흑암이리라. 22절 모세가 하늘을 향하여 손을 내밀매 캄캄한 흑암이 3일 동안 애굽 온 땅에 있어서. 23절 그동안은 사람들이 서로 볼 수 없으며 자기 처소에서 일어나는 자가 없으되 온 이스라엘 자손이 거주하는 곳에는 빛이 있었더라. 바로가 여덟 번째 재앙에 이제 메뚜기 재앙 앞에서 약속했다가 또 어기자 이번에는 경고 없이 그리고 즉각적으로 흑암이 임하고 있는 장면을 보게 됩니다. 이 아홉 번째 재앙인 애굽 온 땅에 칠흑 같은 흑암이 임한 재앙은요, 애굽에 여러 신들이 있지만 최고 신은 태양신인 라였습니다. 이 태양신, 이집트의 신앙 체계에 이제 가장 근간이 되어지는 이 신앙을 무너뜨리는 하나님의 결정타죠. 3일 동안 빛이 없다. 잠시 무슨 일식이 있다, 이런 차원이 아니죠. 3일 동안 캄캄한, 그래서 너무 캄캄해서 더듬어서 갈 수밖에 없는 것이 임했다. 얼마나 공포스러웠겠습니까? 게다가 여러분, 그 애굽에서 바로가 왜 절대 권력을 휘두를 수 있느냐고 하면 바로의 정체성은 태양신의 아들이라는 이렇게 정체성으로 자기 통치를 합리화하는데, 태양신이 아무것도 아니니 태양신의 아들 역시 아무것도 아님을 드러내는 그런 재앙이었기 때문에 이 재앙은 무시무시한 것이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같은 이집트 땅에서 온 땅에 흑암이 있는데 고센 땅에만 빛이 있었다. 이건 정말 어떻게 가능한 일입니까? 하나님께서 정확하게 표시내셔서 이것이 자연현상이 아니라 하나님에게 불순종한 것에 대한 심판임을 명확히 드러내셨습니다. 성경에 보면 불순종하는 자에게는 대낮에도 맹인처럼 더듬게 될 것이다. 그 길에서 그가 형통하지 못하게 되는 저주를 받을 것이다 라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순종하는 자에게는 그러나 흑암 중에서도 대낮같이 당당하게 형통하게 축복 가운데 걷게 될 것인데요.
우리 인생의 광명과 흑암은 하나님 앞에 순종하느냐 불순종하느냐에 의해서 좌우되어짐을 명심하셔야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 순종함으로 말미암아 만사람이 넘어지고 더듬는 곳에서도 바른 길 당당하게 꾸준히 걸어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자, 24절 바로가 모세를 불러서 이르되 너희가 가서 여호와를 섬기되 너희 양과 소는 머물러 두고 너희 어린 것들은 너희와 함께 갈지니라. 바로가 이제 또 최종 솔루션을 제시합니다. 그래, 이번에는 어린아이들까지는 가라. 장정의 어린아이들까지. 그런데 양과 소 이런 것들은 재산은 두고 가라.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사단은 오늘 우리가 예배하는 것은 허용하지만 희생적인 물질에 대해서는 허용하지 않고 그것은 그냥 아나니아 삽비라처럼 남겨두라고 자꾸 속삭입니다. 그런데 진정으로 마음이 있는 곳에는 진정으로 물질이 있습니다. 성경에 보면 하나님은 하나님께 예배하러 나온 자가 빈손으로 나오지 말라고 명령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돈에 탐욕이 있어서일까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이단은 목적이 돈밖에 없기 때문에 이렇게 저렇게 해서라도 여러분 사탕 발림 해서라도 결국은 돈을 내게 하는데요. 기독교는 영혼에 관심 있지 돈에 관심 있지 않습니다. 그런데 돈은요, 마음이 있는 곳에 반드시 동반되어지는 것이기 때문에 언급하고 있을 뿐입니다. 지금 그냥 마음 없이 갔다 와라. 이것은 얼마든지 오늘도 사단은 허용하고 있는 것입니다. 혹은 여러분 보십시오. 아나니아 삽비라가 물질을 안 바쳤습니까? 바쳤습니다. 근데요, 하나님 앞에 진실하지 않게 자기 이름 내세우려고 자기 자리 때문에 자기 공명심을 위해서 하는 것, 이건 진짜 하나님 앞에 진실한 마음이 담긴 건 아니죠. 이렇게는 무슨 뭐 로타리 클럽 회원 비 내듯이 내는 이것 하나님 받지 않습니다. 이것은 사단이, 바로가 우리에게 속삭이는 속임수일 뿐입니다. 이 제안에 대해서요, 모세는 다시 이렇게 선포합니다. 25절 모세가 이르되 왕이라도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드릴 제사와 번제물을 우리에게 주어야 하겠고, 26절 우리의 가축도 우리와 함께 가고 한 마리도 남길 수 없으니 이는 우리가 그 중에서 가져다가 우리 하나님 여호와를 섬길 것임이며 또 우리가 거기서 거기에 이르기까지 어떤 것으로 여호와를 섬길런지 알지 못함이니이다 하나.
한 마리도 빠짐없이 가져갈 것입니다. 무엇으로 하나님 섬길지, 하나님이 어떤 짐승을 바치라고 할지 알지 못하기 때문에 한 마리도 빠짐없이 가져갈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만 가져갈 것이 아니라 당신이 하나님 믿지 않지만 하나님이 당신을 지으셨고 하나님 크신 분이시기 때문에 당신이라도 여호와께 드릴 제사와 번제물 우리한테 주어야 할 것입니다. 도리어 당신도 주어야 한다라고 당당하게 요구하고 있습니다. 조금도 타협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도 빠지지 않고, 사실은 우리가요 좀 까다로운 사람 앞에서 여러분 그 사람이 듣기 싫어하는 말을 해야 되는 상황 누구에게나 난처한 일입니다. 모세는 또 바로 앞에 서는 것에 대한 트라우마까지 있었으니 쉽지 않지만요. 또 분위기 더 악화되는 거 원치 않지만 여러분 당당하게 바로에게 하나님 말씀 그대로 전달하고 있습니다. 모세도 훈련받고 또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온전해지고 있는 모습을 이것을 통하여서 또 우리는 확인할 수 있지요. 자, 이렇게 되자 27절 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셨으므로 그를 보내기를 기뻐하지 아니하고, 28절 바로가 모세에게 이르되 너는 나를 떠나가고 스스로 삼가 다시 내 얼굴을 보지 말라. 내가 네 얼굴을 보는 날에는 죽으리라. 자, 29절 모세가 이르되 당신이 말씀하신 대로 내가 다시는 당신의 얼굴을 보지 아니하리라. 이렇게 바로의 제안을 거절하자, 강팍한 마음으로 거절하자, 이제 이 강팍한 이 바로는요 어떻게 반응하고 있습니까? 너는 나를 떠나가고 스스로 삼가 다시 내 얼굴을 보지 말라. 내가 네 얼굴을 보는 날 죽으리라. 그러니까 너 조심해. 너 당장 나가. 너 조심해. 얼굴 내 눈에 띄는 날 너 죽을 줄 알아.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결별을 선언했죠. 그러자 모세 역시 내가 다시는 당신의 얼굴을 보지 아니하리다. 당신 말대로 나도 당신 다시 볼 일 없습니다 하고 완전히 결렬되어서 나갔습니다. 여러분, 이때 바로는 무슨 생각을 했을까요? 저는 여러분 이 다음 재앙이 장자의 죽음이잖아요. 이것은 하나님이 선수를 치신 것이지 바로의 마음속에 있었던 일이 있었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바로는 이 순간 이제 다시는 얼굴 보지 않겠다고 이야기하면서 무슨 생각을 했을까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해방시켜 주느니 차라리 몰살시키는 것이 낫겠다라고 생각하고 그것을 실행에 옮기기로 계획을 세우고 있지 않으면 이렇게 파국으로 치닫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그리고 모세는 이제 이 바로의 강팍한 모습을 보고 화가 나서 당신 말씀하신 대로 나도 다시는 당신 얼굴 보지 않는다 이랬는데 그 이후에 어떻게 되었을까요? 여러분 사실 뭐 이 정도 되면 무서워서라도 못 가고요. 혹은 또 이제 이 모세가 이 두려움을 극복했다 할지라도 화가 나서라도 막 가봤자 말도 안 통하니까 화가 나서라도 안 갈 것인데요. 실은 한 번 더 바로 앞에 나아갑니다. 하나님이 보내셨기 때문이죠. 하나님은 바로보다 큰 분이십니다. 바로가 얼굴 보지 않겠다고 해서 모세 얼굴을 안 볼 수 있는 것도 아니고요. 또 모세보다 큰 분입니다. 모세의 마음에 막 분노가 가득 차서 안 나가고 싶어도 하나님의 사랑은 더 크십니다. 마지막으로 기회를 주기 위해서 모세를 다시 그에게 보내셔서요. 이 장자의 죽음 앞에 이 회개할 기회를 한 번 더 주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이거 보면 사람이 멸망하는 것은 회개할 기회가 모자라서가 아니라 고집스러운 이 자기 자아 때문임을 분명히 알게 됩니다. 이런 점에서 하나님 앞에 속히 항복할 수 있는 것이야말로 진정한 인간의 강함이고 인간의 지혜임을 우리 다시 한번 보게 됩니다. 주신 말씀 붙잡고 기도하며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불순종하는 자는 대낮에도 맹인처럼 더듬고 그 길에서 형통하지 못하는 저주를 받게 되리라 하셨습니다. 하나님, 순종함으로 말미암아 광명 대낮을 당당하고 꾸준히 걸어갈 수 있는 그런 축복의 사람들 되어질 수 있도록 은총을 베풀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날마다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정말 기쁘고 밝은 관계에 서 있는 저희들 되어질 수 있도록 주여 역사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간구합니다. 바로의 마지막 제안, 재물은 다 두고 가라고, 마음 없는 예배, 형식적인 예배, 이 그냥 거칠에만 하는 예배로 만족하라고 제안하고 있는 것에 우리가 마음 빼앗길까 두렵습니다. 하나님께 온 맘 드린 예배자로서 나아갈 수 있도록 저희들에게 은혜를 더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간구하고 소원합니다. 하나님, 모세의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여 그 말씀 그대로 전달하는 이 용기를 저희가 본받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분노에 찬 바로의 이 선언, 너희가 내 얼굴을 다시 보는 날에 죽을 것이라고 했지만 그보다 하나님은 더 크셔서 바로를 보내시고 그보다 하나님은 더 사랑이 많으셔서 마지막 기회를 주고 있는 모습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하나님께 순종하며 또 하나님께 항복하는 자로서 사는 지혜로운 저희들 되어질 수 있도록, 참으로 강한 저희들 되어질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 올립니다. 아멘. 저녁 8시 반에 금요 부흥 집회 있습니다. 여러 가지 코로나로 인해서 어려운 상황인데요. 안전에 주의하면서 또 나올 수 있는 믿음 있는 분들은 또 함께 모여서 또 중보하며 나가기를 원합니다.